예, 안녕하세요. 황성태입니다. 지난번 단축 걸어치기에 대해서 제가 기준점을 드리고 응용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장축, 장축 걸어치기 기준점 드리고 응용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적구가 원쿠션, 장, 단축 원쿠션에 붙어 있고 이적구가 반대쪽 코너각에 위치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때 이제 걸어쳐야 되는데 이제 내 수구와 일적구 각이 많이 서 있기 때문에 내 수구가 밀려서 가지 않고 약간은 끌리는 듯한 느낌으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때 당점은 약간 중하단, 중하단이고 두껍게 걸어쳐야 되기 때문에 겨냥하는 지점이 이 노란 공 바로 맨 끝 쿠션과 맞닿은 이 부분을 겨냥하시면 됩니다. 이제 수구 당점은 중하단, 팁스는 원팁이든 투팁이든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자연회전이 먹기 때문에 이제 중하단에 이제 저는 원팁 정도 주고 스트로크는 끝까지 넣어줍니다. 자, 그럼 지금 보신 것처럼 수구가 약간은 끌리는 듯한 느낌으로 이제 가면서 지금 득점이 됐는데요. 예, 이번에는 일적구가 아까보다 한 포인트 올라온 두 번째 가운데 포인트에 있습니다. 이때는 수구가 아까처럼 끌려서 가면은 이적구를 다이렉트로 맞출 확률이 있기 때문에 끌리지도 않고 밀리지도 않는 중단 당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께는 두껍게 걸려야 되기 때문에 일적구와 쿠션이 맞닿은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을 겨냥을 하시고 중단, 중단 원팁입니다. 예, 이번에는 일적구가 아까보다 한 포인트 올라온 원포인트에 위치하고 있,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수구가 일적구를 걸어서 약간은 밀려서 들어가게끔, 약간은 밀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당점을 상단 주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 겨냥과 스트로크는 똑같습니다. 근데 당점만 상단으로, 예, 지금 보시면은 일적구를 두껍게 걸면서 약간은 곡구를 그리면서 밀려 들어가는 거 보셨죠? 예, 지금 이제 장축 걸어치기 기준점 잡고 응용 두 가지 해드렸는데요. 실제로 한번 쳐보시고, 예, 득점 확률, 확률을 높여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